안녕하세요, 인민윤입니다. 오늘은 바디수세미 만들어 볼 거거든요. 몽글몽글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오늘 바디수세미 만들어 볼 건데 웰빙 파트너실 두 개 준비해 주시고요. 십 호 바늘, 가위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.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실은 이렇게 겹쳐서 두 개 뜰 거고요. 이렇게 조금 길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매직링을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시고요. 실 잡아주시고 바늘 넣어서 한번 당겨 오시고요. 또 한번 사슬 이렇게 준비되셨으면 이렇게 잡아주, 앞쪽으로 가게 잡아주셔야 돼요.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 중간 손가락으로 이 실을 이렇게 당겨주세요. 잡아주세요. 밑으로 당겨서 잡고 편물이랑 같이 잡을게요. 이렇게 잡고 바늘 들어가서 똑같이 짧은뜨기 하면 돼요. 실 당겨 왔다가 빼주시고 이렇게 여기 당겨져 있는 실은 그대로 두시면 돼요. 그대로 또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, 사이, 이 사이에 중지로 눌러주시고 편물 잡아주세요. 여기 링 이렇게 잡아주시고 링 안으로 들어가서 실 당겨 올게요. 또 이렇게 지금 두 코가 완성이 된 거고요. 이런 식으로 여섯 코를 할 거예요. 총 여섯 코, 두 코 됐고요. 또 이렇게 실 눌러주고 링 잡고 또 링 안으로 들어갔다가 짧은뜨기, 짧은뜨기 해주시고요. 이제 세 개 또 눌러주시고요. 링 안에 들어갔다가 짧은뜨기 다섯 코 또 눌러주시고요. 링 안에 들어갔다가 짧은뜨기 여섯 코 완성입니다. 여섯 코. 여기 길게 빼놓았던 실은 당겨주세요. 쭉 당겨주시고요. 처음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되세요. 빼뜨기. 네.
바늘 넣으시고 실 빼주세요. 이렇게 하고 또 사슬 하나 하시고, 저희가 여섯 코를 했잖아요. 여섯 코를 했고 이제는 한 코당 두 코, 짧은뜨기 두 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총 열두 코를 하는 거예요. 또 중지로 눌러주시고요. 여기 사슬했던 부위 짧은뜨기 한 개, 한 개 됐고요. 한 개 더 할 거예요. 또 눌러주시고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한 개 또 눌러주시고요. 그 옆에 짧은뜨기 하나 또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두 개, 총 네 개야. 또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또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또 그 옆에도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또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또 그 옆에도 짧은뜨기. 계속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세요. 처음에는 손이 새로운 뜨개법이라서 손에 잘 안 익어서 힘들지만 하니까 또 잘 또 되더라고요. <laughs> 많이 해보시면 돼요. 또 그 옆에 또 눌러주시고 사, 짧은뜨기 또 마지막 여기 또 두 개, 두 개, 마지막 계속 밑에 게 빨려오네요. 저리가. 두 개 됐죠? 이번에는 여기 첫 코에 빼뜨기 음. 색깔 이쁘다, 그죠? 빼뜨기 해주시고 또 사슬 하나 하시고 또 이번에는 한 코, 한 코에 한 코, 그 다음에는 한 코에 두 코, 한 코에 한 코, 한 코에 두 코 이렇게 가볼게요. 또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한 코에 한 코, 그 옆에는 한 코에 두 코, 한 번 더, 한 코에 한 코, 한 코에 두 코 이렇게 하고 또 끝에서 볼게요. 마지막은 또 한 코에 두 코. 저도 습관이 안 돼서 잘 <laughs> 잡는 법이 막 바뀌고 있어요. 또 눌러주시고 마지막 짧은뜨기 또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하시고 여기 첫 코에 사슬 걸려있는 첫 코에 빼뜨기 빼뜨기 해주시고요. 이제 또 사슬, 사슬 하시고요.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 하나 하시고 다음에는 두 번, 하나 하나 두 번 이렇게 해볼게요. 또 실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, 옆에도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하나, 그 옆에는 짧은뜨기 한 코당 두 개, 같은 자리 또 들어가서요. 두 개. 네. 또 그 옆에는 한 개, 또 그 옆에는 또 한 개, 또 그 옆에도 두 개죠. <laughs> 한 개, 한 개, 두 개. 여기는 두 개. 이런 식으로 한 개, 한 개, 두 개 하고 또 끝에서 만날게요. 마지막도 두 개로 끝나겠죠? 두 개 짧은뜨기 또 걸어주시고 짧은뜨기 음, 하시고 이제 마지막에는 빼뜨기 빼뜨기 해주시고요. 사슬 하나. 이번 단은 증감 없이 한 코당 하나씩 스물네 코 떠주시면 되세요. 아, 사슬 하셨으면 그 자리에 또 제가 또 반대로 잡았네요. 그 자리에 또 실 눌러주시고 짧은뜨기 실 당겨 오시고 짧은뜨기 음, 이번 단은 사슬 하나 하시고요. 증갑 없이 한 코에 한 개, 스물네 코를 해주시면 되세요. 짧은뜨기 눌러주시고 또 바늘 들어가서 실 걸어 오시고요. 아이고, 하나만 가져갔네요. 응, 또 해주시고 그 옆에도 짧은뜨기 어, 사슬 하나 하시고 또 짧은뜨기 실 눌러주시고요. 그 자리에 실 당겨와서 짧은뜨기, 그 옆에도 눌러주시고 짧은뜨기, 그 옆에도 눌러주시고 짧은뜨기, 그 옆에도 짧은뜨기, 이런 식으로 스물네 코 다 뜨고 또 끝에서 볼게요. 자, 또 마지막 코 눌러주시고요. 짧은뜨기 하시고 어, 여기도 한 번 더 해야 되네요. 짧은뜨기, 빼뜨기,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요. 이제는 두 코 뜨고 두 코 줄이고 두 코 뜨고 두 코 줄이고 이렇게 할게요. 또 실 눌러주시고요. 여기 사슬 있는 쪽에 그대로 짧은뜨기, 짧은뜨기, 또 그 옆에도 짧은뜨기, 그 옆에도 짧은뜨기. 코 이제부터 줄일 건데요. 이렇게 하시고 여기서 실을 빼지 마시고 손을 그대로 빼서요. 다시 눌러주시고 꾹 누르지 마시고요. 그러면 실이 당겨지거든요. 실이 당겨지니까 그대로 두시고 또 여기 앞에 실 걸린 채로 앞에 넣어서 여기 실 당겨오고요. 세 개 한꺼번에 뺄게요. 조금 당겨진 실은 이렇게 또 당기면 나오거든요. 단단해지고 또 한번 해볼게요. 또 실 눌러주시고 까지 된 거니까 여기 짧은뜨기, 짧은뜨기, 그 옆에는 또 짧은뜨기, 그 옆에도 짧은뜨기. 이번에는 코줄임 있어요. 그대로 두시고 또 실 눌러주시고 거기 앞에 코에 넣어서 세 개 한꺼번에 빼주세요. 빼주시고 당겨주세요. 이런 식으로 두 코 뜨고 두 코 줄이고 이런 식으로 하고 끝까지 가서 볼게요. 마지막 코 또 빼뜨기 하시고요. 빼뜨기. 이제는 또 사슬 하나. 이제는 한 개 뜨고 두 개 모아뜨고 한 개 뜨고 두 개 모아뜨고 할게요. 또 실. 이제는 또 마지막 빼뜨기 하시고요. 빼뜨기고요. 맨날 빼먹어요. 마지막 빼뜨기 주시고 또 사슬 하나. 이제는 바로 두 코 모아뜨기 하시면 되세요. 한 코에 여기 찔러 놓고 그대로 두시고요. 옆에 코에 또 실 걸어서 세 코 한꺼번에 또 옆에 한 코 빼고요. 또 손 떼고 그 옆에 코에 두 코 모아뜨기 세 개 빼주시고 실 당겨주시면 되세요. 이런 식으로 또 끝까지 가볼게요. 다 하셨으면 이제 또 마지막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되세요. 빼뜨기. 실을 음, 조금 음, 한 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세요. 잘라주시고 실을 쭉 빼주세요. 이렇게 밑에는 실 정리해 주시고요. 아무 때나 찔러 넣으셔서 조금 위쪽 부분이라서 조금 구멍이 나 있어도 표가 안 나긴 안 나요. 이렇게 쭉 빼주시고 실은 숨겨주세요. 여기 놨다가 또 여기 놨다가 긴 부분은 잘라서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마지막 돗바늘에 실 걸어주시고요. 걸어주셔서 여기 실 나와 있는 부분 근처에 넣어주세요. 넣어주시고 옆쪽으로 나올게요. 옆쪽으로 여기는 잡아주시고 당겨주세요. 나머지 실.
당겨주시고 길이 이 정도, 음, 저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옆으로 나온 실은 두 개 묶어주세요. 두 개 이렇게 묶어주시고 단단하게 한 번 더 묶어주시고 얘들은 안쪽으로 숨겨줄게요. 음, 당겨 나와서 숨겨주시면 끝이. 들어갑시다. 아이고 얘들아, 들어가자. 안쪽으로. 네. 안 보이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. 바디수세미 완성입니다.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녕.